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지금 절망적인 상황이에요. 최악의 상황입니다. 예레미야는 시위대 뜰에 구금되어 있어요. 그리고 내년에 예루살렘 성은 깡그리 회파될 겁니다. 아무 빛이 안 보이는 그런 시대예요. 예레미야 개인적으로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나 아무 희망이 없는 시대예요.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게 부르짖어라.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번역이 좀 이렇게 멋있게 되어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땅을 짓는, 천지를 창조하시는 그런 뉘앙스가 담겨 있는 표현입니다. 여기서 일을 행하시는 것을 만들며 하는 이 히브리어 동사들은 창세기 2장 3장에 나오는 창조기사에 나오는 동사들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다분히 지금 하나님께서, 창조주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새로 시작할 수 있는 하나님께서, 없는 데서 있는 것을 부르시는 하나님께서, 그런 전능하신 하나님의 창조적 능력을 선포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없는 데서 있는 것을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이 세상은 온통 진화론에 물들어 있어요. 뼛속 깊이 진화적 생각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의 이 모든 이 구조가 진화적 구조, 진화론적 사고, 진화론적 습관 속에 젖어 있어요. 진화했습니까? 인간의 생각이 진화를 했습니까? 도덕적, 윤리적 기준이 진화했습니까? 뭐가 진화한 게 있어요? 오직 창조적 기준만이 이 세상의 기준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절대적 기준만이 상대적 기준을 의미 있게 하는 것이죠. 절대적 기준이 없는데 상대적 기준이 무슨 소용입니까? 근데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은 창조적 기준을 말씀하십니다. 모든 것의 기원, 모든 것의 시작, 모든 질서의 원초, 거기서부터 시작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분의 이름은 여호와입니다. 스스로 있는 자라는 것이죠. 원인에서 비롯된 결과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거기서 시작되어야 질서가 시작되는 것이고, 거기서 시작되어야 인간의 모든 조화 관계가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부르짖으라는 거예요. 우리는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을 만납니다. 그때 뭘 의지하느냐가 우리 존재를 결정하는 것이죠. 아, 나는 뭘 의지하고 있나? 다급할 때 내가 찾는 걸 보면 알지 않습니까? 신앙이란 무엇입니까? 다급할 때 하나님께 부르짖는 거예요. 자, 부르짖으라. 이건 꼭 큰 소리로 외치라 이런 뜻만은 아닙니다. 우리 존재의 전부를 걸고 우리 중심의 전부를 결단하고 그리고 전심으로 달려가는 것을 뜻하는 것이죠. 그냥 목소리만 키워서 고함을 지르라 이런 뜻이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걸고 그분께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존재를 걸면, 우리가 하나님밖에 안 계십니다 고백하면 하나님도 우리를 귀하게 여기십니다. 우리의 중심을 가지고 다가가는 그런 믿음에는 하나님께서 반응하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응답하겠다. 그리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 도대체 이게 뭘까요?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는 일 전체는 사실 우리가 계시가 아니고서는 알 수 없는 일이죠. 그러나 지금 이 상황에서는 계속 반복되는 얘기 맥락에서 보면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스러운 일은 지금 비록 절망적인 상황 같지만 예루살렘은 철저히 황폐해지겠지만 그러나 다시 돌아와서 이 모든 것들이 회복될 것이라고 하는 것이 지금 눈앞에 보이지 않지만은 크고 은밀한 일이 되겠죠. 그러나 우리는 궁극적으로 크고 은밀한 일이란 우리의 이성으로 알 수 없는 일, 우리가 아무리 생각해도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 곧 메시아께서 오실 것이라는 일이에요. 그분이 오셔서 모든 것을 새롭게 할 것이다. 그분이 오셔서 모든 것을 새롭게 창조하실 것이다. New creation이 시작되는 일이죠. 사실 이사야 선지자도 그래서 부르짖으라고 말합니다. 이사야서 우리가 55장 6절 말씀을 보면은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여러분 얼마나 위로가 되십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라는데. 여러분 이 말씀 한마디만 오늘 우리가 마음판에 새겨져도 이 세상 불안하지 않습니다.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만날 만한 때에 있습니다. 부를 만한 때에 있습니다. 가까이 계십니다. 가까이 계신 하나님을 부르라. 입을 열어 하나님 부르라. 입을 열어 아버지 부르라. 입을 열어 주님 부르라. 여러분 그게 신앙 아닙니까? 하루 종일 뭐 잡생각하면 뭐합니까? 오만 가지 생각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태반은 뭐 생각해서 안 될 생각이고, 태반은 생각해봐야 소용도 없는 일들이고, 그 속에 하루 종일 우리의 머리를 쏟고 사는 것이죠. 그러나 단 한 번이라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하나님을 전심으로 부를 때 그분께서 응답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6절, 7절, 8절입니다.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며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하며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 여러분, 이게 크고 은밀한 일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은 이런 일을 하시는 분이란 말이에요. 어떻게 인간의 죄악을 소멸시킵니까? 한 번 지은 죄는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다. 그게 여러분 어떤 종교에서 가르치는 겁니다. 한 번 지은 업은 1천만 겁이 지나도 없어지지 않는다. 근데 우리 하나님은 뭐라고 하십니까? 죄가 없는 듯 내가 씻어주겠다. 바다에 바늘이 빠진 것을 못 찾는 것처럼 못 찾게 하겠다. 내 죄가 진홍처럼 붉을지라도 양털처럼 희게 하겠다. 아무리 살이 썩어 들어가듯 하더라도 주님 만지시면 새 살이 돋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어떻게 말합니까? 로마서 3장 23절 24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게 여러분 크고 은밀한 일 아니고 무슨 일이 더 크고 은밀한 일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약속을 해주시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이 이 약속을 붙들면 숨이 쉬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약속을 붙들고 믿음으로 나아가면 우리의 생명이 소성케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시면 신기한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일은 하나도 해결되지 않았어요. 상황은 하나도 호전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감사해요. 그리고 하나님은 선하시고 하나님은 인자하시다는 그런 고백이 입술에서 계속 흘러나오는 거예요. 아니, 뭐가 풀렸는데, 뭐가 호전되었는데, 무슨 상황이 더 나아졌는데, 우리가 달라진 것이죠. 새로운 피조물이 된 증거죠. 세상은 달라지지 않았는데 우리는 달라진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106편 이렇게 노래합니다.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107편도 동일하게 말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136편은 1절부터 26절까지 계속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노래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사도 바울은 그걸 깨달은 것이죠. 그리하여 그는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말합니다. 몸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항상 기뻐하라. 쉬지 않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왜요? 그분은 인자하심이 영원하기 때문에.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 은밀하고 비밀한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밀한 일을 우리 삶 가운데 증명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